네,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부활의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선물로 영파 공간에서 또 대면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일부에도 한 100여 명 정도 우리 성도들이 대면으로 참석하셔서 예배를 드렸고, 아마 지금 소금 예배죠. 이전에 지금 소금 예배 때는 한 300명 넘는 분들이 뒷좌석까지 각 채워서 나오신 것 같아요. 많이 아마 <clears throat> 함께 이 영파에서 예배드렸던 또 기억하고 계시고 또 대면하는 예배에 대한 소망들을 가지고 계셔서 또 이 자리에 채워주신 것으로 생각하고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제 우리가 5월달부터는 영파에서 계속해서 매주마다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제 어제 이제 그 새롭게 이전할 공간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갈 때까지 그 영파에서 우리가 대면 예배 드리고 또 함께 교제하면서 좀 우리가 공간 이전이 목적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성도와 교회의 또 예배자로서 또 지체로서의 그런 생명과 풍성함과 또 하나님 주시는 은혜의 삶들을 잘 회복하면서 또 하나님 인도하심을 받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을 살다가 보면 때로는 내 인생을 새롭게 시작하고 싶다. 좀 엉켜버리고 짜증나고 불만족스러운 내 인생을 깨끗하게 밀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혹시 그런 생각하셨던 적 있습니까? 이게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프로그램이 엉키거나 잘 작동이 안 되면 리셋 버튼을 누르잖아요. 다시 시작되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되기도 하고, 또 문제가 심각하면 리셋 버튼으로도 안 되면 포맷을 시키잖아요. 그러면 이제 공장 초기화 단계로, 처음 단계로 쫙 돌아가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 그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리셋 버튼이 있고 좀 포맷을 할 수 있으면, 내가 후회스러웠던, 생각하면 참 얼굴이 붉어지고 또 참 수치스러워졌던 그런 인생들, 그런 것들을 제거하고 새로 시작할 수 있을 텐데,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성도들은 인생을 항상 리셋할 수도 있고요, 또 포맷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질 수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컴퓨터는 그냥 초기 상태로 돌아가잖아요. 그런데 성도는 놀랍게도 복음이 우리에게 초기 상태보다 더 귀하고 좋은 상태로 되돌려 놓습니다. 무슨 말이냐 그러면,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청지기였어요. 더 쉽게 이야기하면 종의 관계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고 우리는 그 사명을 순종하는 청지기고 종의 신분으로 있었잖아요. 근데 우리의 삶이 엉켜버렸어요. 선악간 사건 이후에 죄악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지고 깨어지고 상처 입고 불결해지고 뒤엉켜버렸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망가진 인생을 새롭게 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은혜로 주신 것이지요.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하여 우리에게는 새로운 나라의 통치가 시작되고 또 새로운 백성이 되어지고 새로운 공동체를 경험하는 은혜를 주셨는데 이것은 이전보다 더 놀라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주인과 종의 관계였다면 구원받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떤 관계죠? 네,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예. 그리고 종이 아니라 영원한 상속자의 신분을 우리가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활절을 경험하면서 복음이 우리에게 준 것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 그것을 다시 생각해야 되는데 이것을 잃어버리고 살 때가 참 많죠. 코로나 시기를 지나면서 우리는 언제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워질 수 있는 새로운 피조물인데 이 사실을 망각하고 우리의 삶은 어쩔 수 없어. 나는 변화될 수 없어. 나는 가망이 없어. 내 인생은 정말 지워버리고 싶어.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분이 있다면 오늘 이 부활의 복음, 우리를 새롭게 하는 복음, 아니 원래 상태로 새롭게 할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인생이 과거 어떠했던지 이전보다 더 존귀하고 놀라운 상태로 회복시키는 그 복음, 그 복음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바울은 이 골로새서 말씀을 통하여서 거듭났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과 그 풍성함을 놓쳐버린 자들을 향하여서 1장, 2장에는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어떤 분이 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것이 무엇인가를 선포한 다음에 이 복음을 받은 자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를 3장부터 이야기합니다. 3장 1절부터 4절까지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다시 살리심을 받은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삼중시제를 통해서 성도는 이런 삶이 있었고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이런 삶으로 마무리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줍니다. 1절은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이루어진 부활의 삶. 1절부터 3절에는 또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고 누려야 될 부활의 삶. 그리고 4절에는 장차 완성될 우리가 완전히 선물로 받게 될 부활의 삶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과거든 현재든 미래든 하나님은 복음을 통해서 항상 우리를 생명으로 새롭게 하시고 우리 인생 잘 살아온 사람들은 감사하죠, 그죠? 그럼 끝까지 우리가 자신할 수 없어요. 근데 마지막까지 여전히 더한 은혜 가운데 풍성하게 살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또 지금까지의 내 인생이 어떠한 인생이든지 실망스러운 인생, 지워버리고 싶은 인생이든지 상관없이 지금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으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1절 말씀에 이미 주어진 부활의 삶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자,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므로 출발하지만 실제로 먼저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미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이 전제되는 것이죠. 이 부활이라는 것은 역사의 전환점을 마련한 사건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히스토리, 역사라는 것은 BC와 AD로 나누어지죠. Before Christ, Anno Domini. 주님 탄생 이전의 시대와 주님이 나신 이후의 시대로 역사는 구분되어집니다. 이 역사의 분수령 전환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성육신하셨고 죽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한 이 사건을 통하여서 세상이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부활은 단순한 우리 한 개인의 영혼의 변화가 아니라 세상 모든 역사의 분수령이 되어지면서 그리스도의 이전과 이후의 역사를 갈라놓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이전의 역사는 어둠이 지배하는 나라입니다. 죄와 사망이 지배하는 나라입니다. 눈물과 슬픔과 아픔과 질고가 지배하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복음서에 이미 드러났듯이 빛의 아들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그 안에 치유와 회복과 생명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그 가운데 거짓을 뚫는 진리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마음껏 그분과 더불어 먹고 마실 수 있는 교제의 나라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에 부활을 통하여서 뚫고 들어와서 역사의 분수령이 되어지고 또 이것이 우리 인생의 분수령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놀라운 사건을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재창조의 사건, 새롭게 하는 이 사건이 역사 속에 임했고 우리 속에 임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속에 이게 임하게 되어질 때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은 역사 속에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 가실 것입니다. 여기에서 점검을 해야 되죠. 내가 다시 살리심을 받았는가? 예. 늘 말씀드리지만 신앙생활은 흉내낼 수 없는 것이다. 예.
나무 흉내내는 그러한 이 인조나무는 나무가 아니죠. 흉내내는 것이죠. 근데 식당이나 뭐 백화점 같은 데 가면요, 아주 예쁘게 나무 세워놔놓고 그 잎도 있고 정말 멀리서 보면 살아있는 진짜 나무 같잖아요. 근데 가보면 다 요즘은 뭐 기술이 너무 뛰어나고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나무가 많아요. 그러나 차이가 분명히 있죠. 그것은 시간이 지나도 절대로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생명 있는 나무는요, 전혀 다르죠. 변화가 있죠. 살아있는 생명의 그 기운들이 느껴지는 것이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조나무와 같이 종교생활을 흉내내는 사람이 있고 그 안에 생명의 크고 작음은 있지만요, 스스로가 생명을 느끼고 그 변화를 경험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첫 출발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들에게 출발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감사한 것은 뭡니까? 이 다시 살리심을 받는다라는 것이 수동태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기 때문에 살아날 수 없는 존재예요. 감각이 없는 존재예요. 우리를 살리시는 것은 누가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은혜의 선물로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부르셔서 생명을 주신 자들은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근데 그 다시 살리심이 죽어서 천국 가는 티켓을 거머쥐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부활의 삶을 살 수 있는 그 실체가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이 없는 성도의 삶의 실체가 우리에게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들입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 부활절에 감사해야만 합니다. 역사의 분수령이 되고 우리 인생의 분수령이 되는 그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는데도 우리는 그것이 얼마나 엄청난 선물인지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자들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열어주시고 성령이 아니면 깨닫지 못하는 이 생명의 신비에 눈이 열려져서 육신의 눈으로 우리가 탐하고 있고 집중하고 있고 추구하고 있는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이러한 우리 속에 임한 다시 살리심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그 놀라움을 볼 수 있는 그러한 눈이 열려져야 하는 것이죠. 혹시나 내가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는 그 확신이 없는 사람들은요, 지금이라도 바로 이 자리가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당신이 나의 구원자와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그분을 내 주인으로 모실 수 있는 은혜의 기회의 때가 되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다시 살리심을 받게 됩니다.
다시 살리심을 받은 사람들은 이제 지금 누리는 부활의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지금 누리고 있는 부활의 삶의 특징은 1절부터 3절에 보면 방향이 바뀐 삶입니다. 땅의 것을 찾고 생각하다가 위의 것을 찾고 생각하는 삶으로 방향이 바뀐 삶입니다. 내가 지금 부활의 삶을 누리고 있는가? 근데 이 방향이라는 것이 완전히 고정되어서 확 바뀔 수도 있지만 우리가 신앙이 성장하는 단계 속에서는 up and down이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부활의 삶을 누리고 있는 성도는 결코 바뀐 방향에서 머물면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잠시 옛날이 그리워 뒤돌아볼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뒤돌아본다라는 것은 사실 우리가 다시 살리심을 받았는가부터 의심해야 되는 것이죠. Up and down이 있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분명한 바뀐 방향의 삶을 산다라는 거예요. 어디에서요? 땅의 것에서 위의 것. 땅의 것의 특징은요, 그리스도의 밖에 있는 삶이고요. 오늘 골로새서 3장 5절에서 9절까지 나오는 우리가 벗어버리고 죽여버려야 될 음란과 거짓으로 대표되어지고 분노로 대표되어지는 이전의 세상의 삶의 방식들을 우리가 포기하는 것, 그게 땅의 것이고 땅의 것을 벗어놓고 제거하는 것입니다. 위의 것이라는 것은 위에 계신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그러한 삶을 의미하는 것인데, 이어지는 3장 10절부터 17절까지 이어지는 사랑으로 옷 입고 또 예배의 옷을 입고 말씀으로 옷 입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 그러한 옷을 입는 위의 것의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선명한 방향 전환이 있는 것들, 이게 지금 부활을 누리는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찾고 생각하라는 것은 명령법이자 진행형입니다. 한 번 그냥 찾고 한 번 생각하라는 것이 아니라 집요하게 여기에 집중해서 생각하고 찾아라. 명령형이고 진행형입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지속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선이 얼마나 하나님을 향하여서 고정되어지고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는가에 따라 가지고 우리는 위의 것의 삶을 더 풍성히 누릴 수도 있고, 시선을 놓쳐버리고 또 우리의 마음들이 깨어짐을 통하여서 우리는 위의 것을 희미하게 경험하고 땅의 것에 더 심취되고 심지어 중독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생명과 부활의 삶을 누릴 수 있지만 또 하나 양분된 충성을 통해서 하늘의 삶, 위의 것의 삶을 잃어버릴 위험도 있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운데 지금 부활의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양분된 충성을 제거해야만 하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주 이제 온전한 부활, 이 연합을 누려야 할 때라는 그러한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가지치기, 우상숭배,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나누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시선이 나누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죠. 그런데 늘 우리의 시선은 나누어지고 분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활의 삶을 누리도록 우리에게 주신 것이 말씀과 성령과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의지하여서 날마다 주의 말씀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게 되어질 때에 잠시 흐려지고 땅을 향하고 있던 시선이 바른 방향을 찾게 되는 것이죠. 광야 여정에 생명의 만나가 필요한 것처럼 인생 광야 여정에 말씀의 만나가 없으면 우리는 위의 것을 추구하는 시선이 흐려지고 위의 것을 추구하는 집중력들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코로나 가운데 여러분들 많이 무너졌습니까? 예, 새롭게 시작하면 되는 것이죠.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새롭게 시작하면 됩니다. 또 이 공동체가 그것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이게 모인다는 그 자체가 주는 힘이 굉장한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저도 이게 성내에서 많은 우리가 이렇게 방역 지침이 굉장히 엄격할 때는 30명도 되지 않는 사람들이 모였잖아요. 요즘도 뭐 일부는 한 10명 남짓 이렇게 대면 예배 나오거든요. 그때에 물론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두세 사람이 모인 것에 함께 하지만 있잖아요. 근데 또 이 많은 가득 채운 이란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예배하고 또 교제하는 것들, 그것이 주는 은혜와 선물들, 그건 놀라운 것이거든요. 이게 대중적인 이러한 것들도 필요하지만 또 굉장히 깊이 있고 친밀한 일대일의 관계들, 깊은 나눔들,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계속해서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고 양분된 충성을 하지 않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길 가는 순례자가 되어져야 합니다. 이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는 것, 소극적으로는 땅의 것을 우리가 제거해야 되고 적극적으로는 위의 것을 찾아야 되는데, 이러한 생명은 지금은 3절에 보면 너희가 죽었다. 이것은 이전의 삶, 그리스도 밖의 삶 가운데 허물과 죄로 죽어 있었었는데 이제는 생명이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감추어져 있다. 어디에? 하나님 안에. 이렇게 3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지금 누리고 있는 삶의 또 하나의 중요한 특징인데 그게 뭐냐 그러면 어디에서 이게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것이 여러분들 어떤 느낌이 듭니까? 우리가 또 하나님 안에 있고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것은 완전하고 안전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이 생명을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진정한 생명을 누리는 사람들은. 그리고 또 감추어져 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 불신자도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일상에서 주의하지 않으면요, 이 생명을 놓쳐버리고 잊어버리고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나 성도에게는 이것이 감추어져 있지 않습니다. 왜입니까? 예수의 생명에 연결된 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다는 것은 완전하고 안전한데, 근데 하나의 전제는 숨겨져 있는 것을 찾고 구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자꾸 놓쳐버리고 잊어버리고 누리지 못하고 일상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 숨겨진 생명을 감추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늘 발견하고 더 풍성하게 누리고 살아가는 생명으로 지금 부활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 감춰진 생명은 4절과 연결될 때에 자라가는 생명입니다. 생명이 멈추어 있다라는 것은 생명이 아니지요. 생명은 끊임없이 자라가요. 2년 반 만에 제가 이 영파에서 이제 성찬식은 2년 반이고 2년 훨씬 넘었죠. 그죠? 2월달 시작했으니까 봤는데 우리 자녀들이 왔는데 그게 또 마스크까지 쓰니까 모르겠어요. 어른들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변장을 하고 이렇게 화장 이렇게 하면 막 잘 모르겠어요. 이제는 막 오래간만에 보니까. 근데 우리 아이들은 정말 키가 너무너무 많이 컸어요. 유익이 봤는데 제가 아빠보다 더 이렇게 옆에 있잖아요. 그죠? 우리 아이들 막 너무너무 다들 이렇게 커가지고 놀랄 정도. 이게 뭐예요? 생명이 있다라는 중요한 증거들이잖아요. 예. 생명이 없다라는 것은 우리가 병든 것이고요. 자라지 않는다는 것은 병든 것이고 우리에게 많은 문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개인과 인생의 또 역사의 분수리 되는 부활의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졌고 그 생명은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그것을 찾고 생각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생명은 우리 속에서 시간이 갈수록 계속 자라나고 풍성해지는 것, 그것이 부활의 생명의 특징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부활의 삶을 잘 누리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감사하시면 좋겠어요. 근데 코로나 때 많이 놓쳐버렸다. 그러면 지금 다시 시작하시면 되는 거죠. 예, 복음은 항상 우리에게 구원의 문과 은혜의 때를 열어주고 있잖아요. 하나님 모멘텀을 주실 때 시작해야만 하거든요. 우리 인간이 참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방역 지침이 해제되었잖아요. 이러한 외부적 모멘텀, 또 교회도 공간 이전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변화가 있는 모멘텀, 또 여러분 인생들도 아마 2년의 코로나 시기 동안에 많은 변화들이 있었을 거예요. 고민들도 있고 이전에 느끼지 못하던 신앙의 회의도 있고 새로운 발견도 있고. 이럴 때 감사든 고민이든 회의든 있잖아요. 복음은 거기에서 그냥 머물라는 게 아니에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교만한 자들은 겸손해져야 되고요. 시험 당할 때 무너진 자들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긍휼을 붙잡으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은 뭐예요? 지금이 가장 중요해요. 과거 어떻게 살았는가? 잘 살아도 감사한 것이지만 지금도 계속 잘 살아야 되는 것이죠. 과거에 못 살았어요? 안 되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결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중요한 모멘텀 때 아마 공동체는 하나님 주신 환경 속에서 많은 부분 회복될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이제 우리 제자들 공동체 저력을 보는 것이 사방에 있고 아직까지도 코로나가 어제도 한 8만 명, 9만 명 정도 확진이 되어져 있고 우리 가운데 코로나 확진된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일부 이 비레베 소금에 다 합치면 거의 400명이 넘는 우리 지체들이 바로 이렇게 대면 예배에 모이는 걸 보면서 참 공동체의 결집과 영향력, 참 우리 교회가 참 건강하다 그런 마음이 들어져요. 근데 이것과 우리 개인의 영성은 다르다는 것 이미 코로나 때 많이 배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공동체는 하나님께 다루고 가실 텐데 내 개개인이 어떻게 지금 부활의 삶을 누릴 것인가, 이 부분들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결단하고 나의 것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4절의 마지막으로 이제 장차 누리게 될 부활의 삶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마지막 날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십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그분께서 생명의 완성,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서 나타나실 때 그때 우리도 그와 함께 영광스러운 부활의 삶으로 나타나리라. 이것도 수동태를 사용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영광 중에. 인간이 제일 불안한 게 뭐냐 그러면 내 끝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불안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성도는 너무 행복한 것은 과정은 몰라도 끝은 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끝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도 영광 중에 부활의 몸을 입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고 구원 역사의 완성과 함께 우리의 구원도 완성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종말의 확신, 내 인생의 결말을 아는 것만큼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이 없지요. 그런데 이 종말의 확신은요, 과거 현재의 신앙과 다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분명한 살리심을 받았고 지금 여기에 임한 부활의 성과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자들은요, 내가 누리고 먹고 마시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실제하는 것이에요. 나의 것이에요. 맛본 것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분명히 완성될 것이고 실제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종말의 소망은 누구보다도 뜨거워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입니다.
우리 사경의 강사님, 목사님이 참 우리에게 귀한 말씀 많이 전해주셨고 아마 우리 성도들이 고난 또 그런 것들에 대한 아픔이 많은 것 같아요. 아마 사경 역사상 가장 많은 조회수, 갑자기 올라왔던 2000회가 어제 보니까 넘었던 것 같은데 그만큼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마음의 아픔이나 고난과 힘듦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또 하나 이제 그분의 메시지 중에 제가 기억나는 것은 사람이 왜 중독되는가? 공부는 죽어도 중독이 안 되는데 게임은 왜 중독되는가? 중독은 금방금방 효과가 나타날 때 중독이 된대요. 예. 게임도 조금만 하면 금방 레벨이 올라가잖아요. 모든 제약들은 즉시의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특히 마약 같은 것. 도박은 바로 이렇게 뭐 열심히 돈 벌 필요, 도박 한 판 딱 하면 바로 이게 결과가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결과가 나타나는 게 중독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영혼은 거의 중독이 안 되는 이유가 하나님 사랑하면 중독이 안 되니까 그게 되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사실 이게 이런 부분이 인격과 영성은 이렇게 중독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게 매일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예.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아니고는 못 사는 영적 중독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은 굉장히 힘이 있어요. 지금 여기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먹고 마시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분들의 삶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견고합니다. 잠깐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연약해질 수 있지만요, 곧 바로 세워지는 것이에요. 이러한 자들, 우리가 이 땅에서 이러한 부활의 삶, 정말 생명을 우리가 중독됨에 통해서 우리 인생을 살아가게 될 때에 마지막 부활은 우리가 더 갈망하게 되겠죠. 간절히 원하게 되겠죠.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이제 우리는 새로운 삶으로 리셋해야만 합니다. 이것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문 두드림에 우리가 전인격적으로 반응하지 않으면 사실은 흘러 떠내려가듯이 붙잡지 못하는 그러한 기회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멘텀을 주실 때 개인과 공동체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깊이 들어가 그분의 살리심과 연합하여서 부활을 누려야 할 때입니다. 먼저는 나의 회복을 위해서이고, 더 나아가서는 가정의 회복을 위해서이고, 더 나아가서는 공동체 회복을 위해서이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세상의 회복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 여정처럼 제자들 공동체를 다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 여정은 지금까지 주신 은혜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원하시는 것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행복하고 우리가 은혜 누리고 우리가 잘 사는 것으로 만족하는 제자들 공동체가 아니라 이제는 깨어진 세상의 아픔을 위해서 또 우리가 옮겨갈 지역사회에 하나님의 손이 되고 발이 되기 위해서 Jejadle 공동체는 주님 앞에 함께 일어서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어섬은 결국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 앞에서 몸부림치고 연합하는 그 삶으로 시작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 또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이제 코로나가 끝나가고 영파라는 공간이 열리고 또 새로운 공간으로 이동하는 이 하나님의 선물과 일하신 가운데서 우리가 다시 한번 영혼을 흔들어 깨우고 이미 주어진 부활의 삶 감사하고 지금 누리고 있는 부활의 삶을 점검하면서 자라갈 수 있고 앞으로 우리에게 완성된 부활의 삶에 대한 가득한 소망이 우리를 체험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풍성한 생명과 찬양과 예배와 거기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의 교제와 섬김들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영상을 보면서 우리 주신 말씀들 묵상하면서 2년 반만 우리가 성찬식 하거든요. 경건한 마음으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